안녕하세요. 로블록스 야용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습니다. 로블록스 영상을 지금 계정이 나가가지고 그래서 오랫동안 저를 못 보실 겁니다. 그리고 친구들아 감사하고요. 이제 많은 추천도 못 드리겠지만 하지만 미니월드로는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다시는 미니월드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로블록스는 이제 제가 알아서 계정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노력하고 있습니다. 폰은 하나 있도록 있어요. 제 마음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로블록스를 <laughs> 진짜 계정이 지워지는 건 너무 나빴고요. 제작자님, 이제 사람들한테 그렇게 고통받게 하지 마세요, 계정을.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.